만약 어떤 사람이 일흔에서 여든 살이 되어도 여전히 이 열두 가지를 할 수 있다면 그는 진정 가정의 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의 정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불선에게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한순간에 늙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흔 살까지 사는 사람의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일흔에서 여든까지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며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으로 인해 더 이상 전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든 살까지 사는 사람은 현재 통계에서 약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백 명 중 이십 명 미만이 이 문턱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일흔에서 여든 살이 되었을 때 큰 병 없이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정말 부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진정한 부는 건강입니다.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제 주변 사람들과 가족, 친구들을 관찰하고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이 나이에 자신이 아래의 일들 중 몇 가지를 할 수 있는지 살펴보시고 지금부터 강점을 살리고 약점을 보완하며 최선을 다해보세요. 일흔에서 여든 살이 되어도 이 열두 가지를 잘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과 주변 사람을 잘 대하는 법을 아는 것. 일정한 나이에 이르면 비록 시력이 흐려질지라도 주변의 사람과 상황을 더욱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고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정리하면서 존엄성을 잃지 않고 처리할 수 있는 일을 선별하게 됩니다. 이 나이에는 더 이상 건강을 돌보지 않는다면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자신을 잘 돌보며 생활의 세부 사항에서부터 건강을 챙기세요. 소박하지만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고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더 이상 무시하지 마세요. 옆에서 함께 해주는 사람들에게도 따뜻하게 대해주며 끝까지 곁에 있어줄 사람을 소중히 여기세요. 둘째, 가정의 재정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 일흔에서 여든 살에도 자신의 재산을 관리할 수 있다면 이는 큰 자산입니다. 자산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가정의 재정적 자립을 실현하고 일생 동안의 성과를 올바른 곳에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사람의 성품과 효심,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을 고려하여 재정을 신중히 관리해야 합니다. 재정관리는 지혜로운 노인이 가진 생활의 중요한 책무입니다. 저 또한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추어 재정 계획을 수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열 년 전 예순 살이 되기 전에는 열 년 만기의 안정성 있는 재정 상품을 선택했으며 예순 살 이후로는 보다 보수적인 재정 관리를 선택했습니다. 이에서 삼 년 만기의 예금을 반복해서 유지하며 최근 이 년간은 주식과 펀드를 완전히 손을 뗐고 다섯 년 이상의 장기 상품에도 투자하지 않습니다. 은행 예금을 잘 운영하여 자유롭게 인출하면서 생활과 의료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셋째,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 이 나이가 되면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노인이 자녀들로부터 존경을 받는다. 스스로 생활을 잘 관리하고 오래 사는 것은 가족에게 큰 복이다. 집에 노인이 계시면 귀중한 보물이 있는 것과 같지만 그 전제 조건은 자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만약 그 능력이 없다면 자녀들의 계획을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에게 끝없는 걱정과 근심을 주지 않아야 진정 자녀들에게 귀중한 존재로 남을 수 있다. 만약 칠십 세에 몸져 누워 팔십 세 이상까지 계속 누워만 있다면 이는 가족에게 큰 재앙이 될 것이다. 넷째, 잘 먹고 숙면을 취한다. 이 나이가 되면 잘 먹고 잘 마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복이다. 노년의 삶은 가볍고 단순하게 유지해야 한다. 두 글자로 말하면 가볍게이다. 첫 번째 의미는 체중이 너무 빨리 증가하지 않도록 조절해 좋은 몸매를 유지하고 체중을 적절한 범위 내에서 관리하는 것이다. 두 번째 의미는 마음이 가벼워야 한다는 것이다. 생활의 짐이나 스트레스를 적게 가지며 덜 먹고 덜 쓰고 욕심을 적게 부리며 마음을 맑게 하고 욕심을 내려놓아야 한다. 이것이 노인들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다. 단순하게란 남은 생애에서 모든 것을 단순하게 살라는 의미이다. 먹고 자고 입고 사용하는 물건을 간소화하고 사치품을 사지 않는 것이 좋다.
여행할 때 짐이 가벼운 사람이 멀리 갈 수 있듯이 마음이 가벼워야 멀리 갈 수 있다. 노년에는 잘 먹고 잘 자는 것을 중요한 일로 삼고 그 의미를 깊이 깨달아야 한다. 다섯째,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는다. 칠십 세 이상의 어르신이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작은 일에는 예민하지 않고 큰 일에는 흐릿하지 않는 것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삶이다. 가족, 친구, 이웃들과의 관계는 예전처럼 예의를 지키며 무리한 요구나 고집을 부리지 말아야 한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항상 존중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작은 이득을 보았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아야 한다. 작은 일로 인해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지 않고 적당히 넘어가고 이해심을 가지고 말보다는 관용을 베풀며 남을 덜 비판하는 것이 노인의 바람직한 삶의 태도이다. 여섯째, 매일 적당한 운동을 한다. 매일 꾸준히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단지 누워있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상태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해야 한다. 하루에 얼마를 걷든지 상관없이 게으르지 말고 몸을 무리하지 않게 유지해야 한다. 이 나이에는 움직이는 것이 노화 속도를 늦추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하지만 지나치게 힘들게 하는 운동이 아니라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일곱째, 고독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어르신만이 진정한 인생의 경지에 이른다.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어 혼자 있을 때 자신과 대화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읽고 명상하고 요리하는 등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음을 다스리는 데 유익하다. 진정으로 자신의 내면과 마주할 때 노화도 하나의 독특한 풍경임을 깨닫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은 더 멀리 갈 수 있다. 왜냐하면 고독의 비밀은 마음의 평온이기 때문이다. 여덟째, 자신의 질병을 잘 관리한다. 칠천팔십 세의 노인들은 대부분 이런저런 질병을 가지고 있다. 중의학에서는 실증과 허증으로 나누는데 실증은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하고 허증은 잘 관리해야 한다. 두 가지 모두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이 나이에는 많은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을 겪을 수 있으므로 일상에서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필요한 약을 제때 복용하며 예방에 힘써야 한다. 이러한 생활을 하는 노인은 매우 귀중한 사람이다. 항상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며 질투심 없이 주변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은 그저 하나의 과정일 뿐이며 지나온 시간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노인이 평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 또 취미나 관심사를 가져야 무기력에 빠지지 않는다. 취미는 남은 생의 정신적 즐거움이며 취미를 잃지 않거나 새로 시작하는 사람은 고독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아홉째, 다양한 취미를 가져라. 노년의 삶이 너무 단조로워지지 않도록 다양한 취미를 가지는 것이 좋다. 독서, 글쓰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춤추기, 장기 두기 등 취미 생활은 노인의 삶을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만들어준다. 또한 취미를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사회적 관계를 확장할 수 있다. 꾸준히 집안일을 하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능력이다. 매일 규칙적으로 집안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다. 집안일은 신체를 단련시킬 뿐 아니라 생활을 더 규칙적이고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열한째, 사기를 당하지 않는 것도 능력이다. 칠천팔십 대 노인들은 마음의 외로움을 이겨내지 못해 자신을 잊을까봐 두려워하며 떠들썩한 곳을 찾고 자신을 이해해줄 친구를 만들려고 한다. 그러다 보니 사기를 당하기 쉽다. 어떤 노인들은 일이 없어서 스스로 문제를 찾고 작은 이득을 탐내는 마음 때문에 악의를 가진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간다. 사실 어떤 노인들은 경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생활 속에서 쉽게 함정에 빠진다. 이 나이에 사기를 당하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의 깨달음이자 능력이다. 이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초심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다른 사람을 너무 쉽게 믿지 말아야 하며 경계심이 부족한 노인이 가장 큰 손해를 입기 쉽다. 나는 주변의 노인들 중에 겉보기에 매우 똑똑해 보이는 분들이 사기꾼을 만나면 순식간에 속아 넘어가는 것을 자주 본다. 왜 좀 더 경계하지 못하는 걸까? 며칠 전 법률 프로그램에서 칠십 대의 한 남자가, 그것도 학식이 있는 사람이 사기당한 이야기를 보았다. 사기꾼은 고전적인 수법으로 그 노인의 은행 카드가 불법 돈 세탁에 연루되었다고 속이고 노인에게 모든 예금을 집에 가져다 두라고 했다. 그리고 나중에 관련 기관에서 처리할 것이라고 하며 예금 검증 후 삼 일 내에 평생 모은 칠천구백만 원을 돌려주겠다고 했다. 결국 노인은 사기꾼의 계략에 걸려들어 전 재산을 잃고 말았다. 이런 초보적인 사기 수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간파할 수 있지만 노인들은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인다. 사기꾼이 가면을 쓰고 와서 노인의 모든 예금을 가져간 뒤 심지어 계속해서 친척과 친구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했을 때 노인은 그제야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멀리 있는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그제서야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신고를 했다. 그런데 왜 일찍 자녀에게 물어보지 않았을까? 사기꾼이 전화를 걸지 말라고 했기 때문이었다. 이 노인의 판단력도 놀랍다. 그는 치매가 있지 않았고 매우 똑똑했다. 하지만 오랫동안 사회와 단절되었고 자녀들과 자주 연락하지 않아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다. 열두째, 여행을 할 수 있는 소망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칠천팔십 세가 되었을 때 여행을 할 수 있는 소망과 능력이 남아있다면 정말 축하받을 일이다. 이 나이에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은 흔치 않다. 먼 곳으로 여행을 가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첫째는 경제적 여건이고 둘째는 신체 상태가 허락해야 한다. 이 시기에는 혼자 여행을 떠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는 것도 좋다. 나이가 들면 먼 여행보다는 가까운 곳에서의 여행이 더 적합하다. 여행을 할 때에는 무리하지 말고 나이에 맞게 해야 한다. 젊은이처럼 행동하지 말고 나이에 맞는 말을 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비록 여전히 여행을 할 능력이 있더라도 가족의 동반과 배려가 필요하다. 이 열두 가지 일들을 어떻게 해내느냐에 따라 노인의 정신 상태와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 이 중 절반 정도만이라도 해낸다면 아주 훌륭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노인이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고 오히려 가족을 걱정하고 돌볼 수 있다면 그 노인은 진정한 보물과도 같다. 가족들은 그런 노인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노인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나치게 소모하지 않도록 하고 그들이 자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가족의 책임이자 의무이다. 노년에는 이런 일들을 잘 해내려고 노력하면 당신은 진정으로 가족과 사회에서 귀중한 존재로 남을 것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복이 있는지 알 수 있다. 다음 세 가지 행동을 하는 노인은 부부 사이가 좋아지게 된다. 나이가 들면 의식주에 부족함은 없지만 자주 우울해지고 지나치게 모든 것이 꽉 찬 느낌에 빠지기 쉽다. 모든 것이 갖춰져 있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자랑하려는 태도가 생기고 행복한 생활을 스스로 망치게 된다. 혜륜 법사는 행복은 요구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복을 불러온다고 말했다. 마음 깊숙이 모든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복이 더 많아지길 원한다. 그래서 복을 부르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첫째, 가정의 화목이다. 복이 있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영향으로 당신도 복을 얻게 된다. 주변의 사람들이 모두 복을 지니고 있다면 악의적인 사람이나 불운한 사람들은 당신에게 접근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복이 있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은 신에게 기도하고 불상에 절하며 부처님이 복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부처님은 하늘에서 자유롭게 살고 계신 신선 같은 존재라고 믿는다. 하지만 사실 복이 있는 사람은 우리 가까이에 있다. 바로 당신의 부모님이 첫 번째 복이 있는 사람이다. 고전 증광현문에서 당 상사 일호사 활불하용이라 했는데 이는 산에서 부처님을 참배하는 것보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다. 부모님께 드리는 정성과 시간은 부모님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하고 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더 큰 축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효도하는 자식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다르게 보고 도와주고 싶어 한다. 나이가 들어 부모님이 계시지 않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나이가 많은 어르신이나 몸이 약한 분들을 도울 수 있다. 육십 대일 때도 팔천구십 대의 부모를 돌봐야 할 수 있는데 불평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이 바로 가정의 복이다. 두 번째로 복이 많은 사람은 바로 자신의 자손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손을 돌보는 일이 고되고 힘들지만 동시에 많은 기쁨을 줍니다. 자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은 곧 자식이 늙었을 때 부모를 돌보는 양육보호의 의미를 담고 있죠. 평소에 자손들을 자주 챙기고 관심을 가지면 나중에 몸이 불편해졌을 때에도 누군가가 돌봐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에게 남겨놓은 가장 좋은 퇴로입니다. 비록 자손들이 큰 보답을 해주지 않더라도 자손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세 번째로 복이 많은 사람은 자신의 형제자매입니다. 솔직히 나이가 들수록 형제자매와의 만남이 점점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자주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돌봐주며 의지하면 그 혈육의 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이 나이가 들었을 때 형제자매를 찾아가 보면서 친정에 대한 마음을 되새기면 인생의 후원자와 같은 존재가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가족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리게 마련입니다. 가정이 번창하고 잘 되면 자연스럽게 나도 그 혜택을 보게 되죠. 가풍이 좋으면 돈도 많이 모이고 효도와 같은 일들도 자연스럽게 많아지게 됩니다. 월요일, 남을 돕고 백성을 위해 복을 짓기. 아마도 이 이야기를 듣고 이건 너무 큰 일이 아닌가, 또는 나와는 큰 관련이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자신이 나이 든 사람으로서 이런 일을 하기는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복을 짓는 일은 그렇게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일상의 작은 세부적인 일들에서 시작됩니다. 만장층의 높은 빌딩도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라는 말처럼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에서부터 복을 짓는 일이 시작됩니다. 상하이 창닝구 미디어 플랫폼에서 소개된 소식에 따르면 화양로 화위안 아파트 단지에 사는 은퇴한 노인 저우룽화 씨는 항상 바쁘게 지냅니다. 그는 거리 노인협회 화위안 지부의 일원이 되어 단지 내에 더 나이 많은 어르신들을 돕고 있습니다. 올해 팔십 세가 넘은 천인추 부부는 지난 십 년 동안 저우룽화 씨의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약을 사다 주고 병원에 함께 가주며 세상의 중요한 소식들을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단지 내의 왕슈잉 할머니가 집에서 넘어졌을 때는 저우룽화 씨가 급히 구급차를 부르고 문을 부수고 들어가 그녀를 구해냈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다섯 명의 노인들을 도우며 그들의 건강 상태를 철저히 파악하고 있으며 그들의 자녀 연락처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말이죠. 더욱 놀라운 점은 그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노인들의 머리를 직접 깎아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바쁘게 뛰어다니면서 한 좋은 일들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노인이 있는 곳에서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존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광장에서 춤을 추거나 헛되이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이죠. 설령 남을 돕고 싶지 않더라도 광장에서 춤을 출 때 소리를 조금 낮추고 걷기 운동을 할 때는 대로변에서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 젊은 사람들과 길에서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만으로도 큰 공덕을 쌓는 일입니다. 오늘 내가 단지 내 사람들을 돌보면 언젠가는 그들이 나를 도와줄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굳이 냉정하고 냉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화요일 시대에 발맞추어 나아가기. 저는 이런 어르신을 종종 만나곤 했습니다. 버스를 탈 때 큐알코드로 결제해야 하는 상황에서 나는 못해라는 말을 하곤 하죠. 병원에 가서 간호사가 온라인 예약을 해야 긴 줄을 서지 않을 수 있다고 안내했을 때도 우리에게 그런 기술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어르신은 버스를 놓치고 자녀에게 연락하려고 했으나 휴대폰에서 연락처를 한참 동안 찾지 못했습니다. 돈을 써야 할 때 자녀가 카카오톡으로 송금해 주었지만 돈이 안 들어왔다라며 투덜거립니다. 그리고는 우리 자식들이 불효를 하고 있다고 불평합니다. 매일 휴대폰을 들여다보면서도 정작 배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느끼게 되죠. 휴대폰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는 휴대폰을 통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야 합니다. 지역의 정부 소식을 확인하고 정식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배우며 필요한 앱 사용법을 익혀야 합니다. 고전책을 읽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생활 속 작은 지식이나 팁들을 배우는 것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 배워나가면 인생이 혼란스럽지 않을 것이고 현대 기술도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비록 나이가 들었지만 인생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데 혼자서 뒤처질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복을 원하고 복된 곳에 머물고 싶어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옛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복은 스스로 받아야 한다. 신이나 부처가 주는 것이 아니다. 누구도 당신에게 복을 줄 의무는 없습니다. 복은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누군가 복을 주려고 해도 당신이 손을 내밀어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구자복이라는 말처럼 스스로에게 복을 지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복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이제 과거의 성과는 모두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고 현재를 바꾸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가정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무엇보다 스스로를 사랑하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은 천천히 흘러가고 그동안 쌓아온 성과를 음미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여전히 사랑을 나누고 자손들과 형제자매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때이기도 합니다. 거창한 일이 아니더라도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행복을 전할 수 있습니다. 비록 연세가 드셨지만 계속해서 배우고 새로운 세상에 적응해 나가는 것은 우리를 시대와 함께 나아가게 하고 무엇보다 마음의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을 긍정적으로 살고 가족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행복을 얻는 최고의 방법입니다.